네, 안녕하세요. 빅풋입니다. 빅풋의 인생 상담소. 자, 중간 결산을 한번 또 이렇게 보고해드리고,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하고 어떤 상담을 했는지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드린 다음에 또 관심 있는 분들 혹은 또 상담을 필요로 하시는 모든 분들 저한테 아직까지는 제가 오픈 채팅을 열어놨기 때문에 상담해드릴 테니까 어, 한번 살펴보시고 어, 기회가 되시면 이런 정보도 공유하고, 예, 상담도 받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소액결제 사업 지금 제가 핫 이슈로 해서 어, 진행하는 거 알려드릴 거고, 개인일수 작업대출, 개인회생 및 파산 이런 게 문의가 많기 때문에 예, 정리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소액결제 사업은 현재 제가 어, 기본적으로 마지막으로 해서 다 모집해서 받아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자, 현재 소액결제사업 수익 상태는요, 어, 오월 한 달 기준으로 해서 각 사업 운영하신 분들을 살펴보니까 영 원에서 삼백만 원 사이로 수익이 있습니다. 자, 영 원이라는 거는 뭐 바빠가지고 다 세팅 다 해놓은 다음에 다른 일을 한다, 나중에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영 원 잡아놨고요. 뭐 일단은 뭐 시작을 한 거니까 뭐 중간에 몇십만 원, 몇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아니면 이백만 원, 뭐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수익이 여-, 골고루 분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역시나 이제 마케팅을 제가 알려드린 대로 추가로 하신 분들 혹은 좀 더 응용해서 하신 분들, 자기의 아이디어를 좀 더 보태가지고 수수료 조, 이제 소수, 수수료를 조절한다던가, 음, 각자의 노하우로, 어, 수익을, 어, 다양하게 하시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어, 현재 마지막에 모집한 인원은 열심히 지금 마케팅 및 현금화 방법 지금 숙지를 하고 있고요. 자, 현재도 업체는 많아요. 그런데 역시나 할 만한 사업은 맞습니다. 이건 뭐 언제까지 수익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 현재 코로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이거 할만해요. 예, 그리고 직장이 없는 분들, 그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뭐 의미가 없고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해서, 해서, 음, 다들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짜. 그리고 이거 자꾸 문의가 오는데 이제 아직도, 예, 간보기 그냥, 어, 나 했으면 좋겠다 이제 마, 마음만 있는데 괜히 이제 연락해가지고 저한테 상담만 받고 귀찮게 시간 다 뺏기고 뺏은 다음에 또 본인 생각해보니까 여유 안 되고 막 그래서 별의별 사람들 다 있어요. 근데 뭐 어쨌든 뭐 지금은 모집 다 끝났고, 예, 그래도 뭐 하실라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어, 대부분이 또 상황이 안 되는데 굳이, 굳이 찔러다 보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그 공짜로 하-, 하려고 하던가 진짜 뭐 돈도 안 들이고 그냥 쉽게 생각해서 그냥 나도 돈 벌까 이러신 분들, 이러시는 분들은요 하지 마세요 제발. 예? 그렇게 공짜 의식을 가지신 분들은 어? 그냥 뭘 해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같아요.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데 진짜 하지 마세요. 예.
자, 그래서 이걸 하시려는 분들은 여유, 여유 자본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다할 사람들, 이런 사람들만 하세요, 제발. 예, 뜨내기들 이렇게 막, 저, 저, 뭐, 나도 돈 벌어봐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시간 낭비고, 예, 의미도 없고, 예, 예, 아무튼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진짜 이거 아니면 죽겠다라는 분들, 웬만한 그런 분들이 하시면 됐고, 진짜 여유 자본 조금이라도 있어야 돼요. 없으면은, 아니, 돈도 없는데 무슨 사업을 해요. 그죠? 그 노가다를 뛰셔야지. 예? 아니, 뭐 택배를 저기 한다던가 급하게 그런 걸 해야지. 왜 돈이 없는데 왜 돈을 번다고 생각하세요? 예, 진짜 진짜 이해가 안 돼요. 네? 아니, 돈이 한 푼도 없는데 무슨 사업을 한대. 말이 안 돼. 사기꾼이지. 이해되세요? 자, 일단은 소액결제 사업은요. 어, 어쨌든 이런 상황이고요. 자, 개인일수. 자, 두 번째. 아니, 주요 질문이 진짜 웃겨서 그래요. 대부분이 안 갚으면 어떻게 돼요? 자, 두 번째, 월변 있나요? 세 번째, 여기 사기인가요? 자, 일단 안 갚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돼 있는데, 아니, 그 솔직히 처음에는 자기들이 급하다고 해서 빌린 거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안 갚으려고 하는 거 보는데, 그러면은 뭐 저기 돈 땡겨 먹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금융기관이나 뭐 이금융, 뭐 저기 저축은행이나 캐피탈, 그리고 사금융 이런 데는 안 갚으면 뭐 법적 조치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 있지만, 개인 일수는 어떻게 보면은 지인한테 빌린 거랑 비슷해요. 사, 그 사람 보고 빌려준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갚으세요. 웬만하면 갚으시고, 안 갚아가지고 생기는 일에 대해서 왜 자꾸 저한테 물어보는지 모르겠지만, 예, 뭐 사람 잡아먹고 그러진, 아- 그러진 않아요. 옛날같이 막 쫓아가서 막 사람 패고 집 때려부시고 때려부시고 이런 시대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도덕적으로 갚긴 갚아야죠. 예, 그죠? 자, 그리고 월변. 월변 진짜 없어요. 예, 찾기 진짜 힘들고요. 월변 쓰시는 분이 있긴 있어요. 예, 진짜 대부분은 일수를 이제, 이제 자주 써서, 어, 그 일수, 일수하는 사람들한테 말해서 이제 이 주, 삼 주 결국 이제 내가 월급 날 때마다 꼬박꼬박 갚겠다라는 어떤, 어떤 처음에 신뢰관계가 회복 있기 때문에 이제 월변을 돌려주는 경우가 있는 거지, 처음부터 월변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개인 일수는요, 어, 이 사람이 돈이 돈을 진짜 떼, 떼어먹을까라는 걱정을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험악하게 말을 하고 험악하게 생겼어도요, 이유가 있더라고요. 예, 험악하게 해야 돈 안 띵겨 먹을까, 안 띵겨 먹으려고 하니까. 예, 그냥 사람 쉽게 쉽게, 어, 돈을 빌려주면은 다 날로 먹고 도망가고 그러면은, 어, 받기도 힘들고, 아무튼 양쪽 이해관계를 봤을 때는 좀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사기인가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제가 이 전에 출장비 선납으로 봤는데 다 사기라고 했죠. 예, 그건 사기 맞아요. 그러니까 수, 이제 돈을 빌리는 사람한테 돈을 먼저 내라. 이건 말이 안 되죠. 그 대출은 심사를 하고 나중에 주겠다. 그러니까 출장비를 줘라. 이거 진짜 다 사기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무조건 돈을 먼저 달라는 건 사기예요. 무조건.
예? 사기꾼이 아니면은 대부분은 대출금에서 제하고 줘요, 출장비를. 예, 그건 사기는 아니죠. 이자가 센 거지. 그 대신 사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받을 수 있냐? 돈도 못 받고 있던 돈 오만 원, 십만 원에도 털리냐? 그 차이죠. 자, 결론. 진짜 말도 안 되게 정말 급하고 일주일 안에 돈이 생길 수 있는 분들은 이용을 하세요. 예, 진짜 급하면은. 근데 그게 아니고 일주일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문제가 커집니다. 예, 아니면 이자가 말도 안 되는 이자를 막 내야 되니까. 자, 그리고 개인 일수라고 무조건 빌리고서 안 갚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상황이 안 좋아. 아니, 자기 급할 때는 돈 다 써버리고선 어, 돈 못 갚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제발 스스로 반성하길 바래요. 예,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죠. 개인 돈은. 그죠? 지인하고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개인 일수는 사무실이 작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진행을 해야 돼요. 뭐 차용증이나 뭐 법정 집행을 하는데 솔직히 개인 일수 쓰시는 분들 상황이 최악이잖아요. 예? 집에 뭐 압류를 할 게 있, 그, 있겠어요? 뭐가 있겠어요? 결국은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사람 상황 속에서 이제 사람 보고선 어, 빌려주는 건데 협박의 의미로 이제 지인들 저기 정보를 가져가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 영상을 봤을 때는 이제 개인 일수하시는 분들이 협박을 하고 어 그러니까 어 웬만하면 하지 말라 이렇게 하지만 개인 일수를 하시는 분 입장에서 하면은 돈이 땡, 돈을 땡겨 먹는 거예요. 그죠? 아, 뭐, 뭐 돈이 넘쳐나서 빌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떼어볼 거 알고 빌, 저, 빌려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 일수라는 게 참 재밌어요. 예. 급할 때는 굽신굽신해서 빌리지만 갚을 때는 아, 이거 불법 이자인데 안 갚아도 되지 않나? 이게 뭘까요, 이거는? 예. 저는 모르겠어요. 예. 예. 일단 원금이라도 줘야 되는 건 맞고요. 그 이자가 세면은 조율해서 어, 하는 것도 맞, 맞는데 어쨌든 이거는 저한테 진짜 정말 많이 물어봐서 저 주요 질문 일, 이, 삼을 썼습니다. 예, 제가 어쨌든 돈 못 갚아서 힘들어하는 사람들 편에 서 있긴 해요. 근데 개인 일수를 하는 사무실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예, 그거를 알고서 웬만하면은 예, 갚는 방향으로 하셨으면 합니다. 작업대출. 자, 세 번째 작업대출입니다. 자, 현재 다 작업대출은요, 어, 없어요. 예, 없는데 그 중에서 그냥 보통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이제 햇살론을 하거든요. 햇살론의 기준이 보통은 육 개월 재직 이상, 뭐 일 년 원천징수 뗄 수 있는 정도의 회사를 다녀야 어, 가능한데, 이거를 이제 서류상으로 조작을 해서 햇살론을 받게 해주는 것 정도만 돼요. 왜냐면 햇살론이 그나마 이제 금액이 크고 이자가 싸니까. 예, 그거 빼고 나머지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동시 진행이니, 예? 낮은 수수료, 뭐 전환대출 뭐 칠천에서 일억 해준다느니, 무슨 통장 작업을 하는 등 뭐 사기꾼들 진짜 많아요. 예, 이 사기꾼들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작업대출 보통 저 위에 햇살론 작업해주는 게 보통 삼십 퍼센트 내외로 받는다고 이제 저희 첩보망에, 예, 정리가 좀 돼 있고요.
자, 주의할 점은 이제 이렇게 진행 시에 개인정보 유출은 백 퍼센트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작업대출류나 대출을 이제 신청하게 되면 본인 전화번호하고 이름은 이미 털려가지고 이쪽 저쪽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공감하시는 분들은 대출 진행했을 때, 어, 뭐 대출을 뭐, 어, 뭐 승인이 나든, 어, 부결이 나든, 뭐 이상한데 다른 데서 막 홍보 문자 막 그 사이 치고 들어오죠. 이미 이걸 진행하는 순간 해킹이 되든, 어, 그 중간에 중개업자가 팔아먹든 이미, 예, 디비는 디비라고 하죠. 예, 개인정보는 다 유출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예, 그거 각오하셔야 되겠죠? 예, 무조건 넘어가는 거니까. 그리고 통장정보 및 공인인증서까지 넘기면서 이제 작업대출을 해야 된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사기죠. 예, 공인인증서에다가 뭐 오티피 카드나, 예? 이제 비밀번호, 이, 이, 이제 인증 비밀번호 카드까지 다 넘기게 되면은 그거는 대출금을 받았을 때 본인이 다 뺏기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그 사기꾼 새끼들은 통장 정보를 가지고서요 이제 불법적인 돈을 융통해서 받아서 쓰기 때문에 나중에 형사조사까지 갈 수가 있다는 거, 그거 조심해야 돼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발 작업 대출 해달라고 저한테 부탁 좀 하지 마세요. 저, 저 대출업체도 아니고, 예? 소액결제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발 저한테 부탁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회생. 자, 네 번째 개인회생 및 파산. 자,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요, 어, 올해 정말 많은 개인회생과 파산 신청자가 생길 것 같다는 전망을 제가 예고를 합니다. 예, 진짜 올해 진짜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다 망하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무급 휴가, 휴가, 그죠? 무급 휴가, 무급 휴가나 이제 뭐 감봉이나, 예, 일하는 시간을 이제 주말만 잠깐 한다던가 뭐 이렇게 막 조정들이 많이 있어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직장인들 중에서요 어쩔 수 없이 대출 땡겨가지고 계속 버티셨, 버티신 분들이 이게 뭐 한도 끝도 없이 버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소득은 있는데 이제 빚이 많이 생겼어요. 그러면서 감당이 안 될 분들은 웬만하면 개인회생 신청해가지고요, 이자 다 탕감받고 원금도 그 상황에 맞게끔 조율돼가지고 이제, 어, 살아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무직자면서 나이가 좀 있고, 어, 재산도 없고 뭐 도삭이라고 써요. 도박, 도박으로 인한 이제 탕진이 아니면 무조건 개인 파산을 추천합니다. 개인 파산은 돈이 다 사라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어, 개인 파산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저한테도 저희가 컨설팅도 한 게 있는데, 미리 돈을 전부 다 땡기고선, 어, 이제 미리 개인 파산이나 회생을 준비하신 분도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오히려 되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거죠. 예. 누구누구, 누구들은 대출 받아가지고 버티다 버티다 막 연체이자 내고 뭐 하고 해서 막 뭐 돈이 막 뭐 일억이니 이억이니 막 생긴 상태에서 아유 파산해야겠다 이러는 사람과, 아, 지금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질 것 같아. 그래서 지금 현재 땡길 수 있는 대로 최대한 뭐 카드에서 뭐 칠, 팔천, 뭐 회사 대출로 해서 뭐 또 일억, 뭐, 뭐 담보로 해서 뭐 일억 해서 뭐 삼억 정도를 현금으로 죄다 땡긴 다음에 그걸 이제 잘 보관해 놓고 그런 다음에 개인 회생이나 파산을 어, 준비하는 사람도 있어요. 정말 머리 좋은 거죠. 그걸로 이제 호의, 호의호식하고 천천히 다시 또 꾸준히 <laughs> 갚아가면서 어, 인생을 리셋 한번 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하신 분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분은 이제 상위 몇 프로밖에 안 되죠. 대부분들이 이제 지내면서 막다 막다 이렇게 하는 거지, 대부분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은 드물어요. 그, 그러니까 뭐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예. 자, 빅풋의, 빅풋의 인생 상담소, 예, 중간 결산, 예, 결론을 좀 내리자면은, 어, 저 누구든지 저에게 영상으로 제가 올린 내용에 대해서 상담을 저한테 할 수 있고요. 그 외에 어떤 일이라도 상담은 일단 가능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한은. 다만 이제 구독자가 앞으로 많아지게 되면 <laughs> 지금 오백 명, 오백오십 명? 예, 이 정도밖에 안 되긴 하지만 어, 제가 구독자가 많아지고 어, 바빠지고 하는데 오픈 채팅이 이제 하루에 막 지금도 한 열댓 개씩 오긴 하는데 하루에 막 이제 서른 개, 마흔 개가 넘어가 버리면 제가 이제 상담 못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오픈 채팅을 닫을 겁니다. 예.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옛날에 오픈 채팅 다 열어놨는데 왜 상담 안 해요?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하는 겁니다. 예, 저도 이제 그때 되면 이제 뭐 메일로만 이렇게 상담 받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돌리겠죠. 저도 바빠지고, 그죠? 어, 저도 일정이 있다 보니까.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오픈해 놓고 있으니까 언제든 상담톡 주시면은 답답한 부분 제가 최대한 알고 있는 선에서 어, 상담을 해드릴 거고요. 자, 목구멍까지 차신 분들 숨통 트일 때까지 자, 이 힘든 모든 일들과 상황들을 다 이겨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빅풋의 인, 인생 상담도, 상담소, 예, 발음도 잘 안 나는데, 에, 중간 결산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어, 항상 체크 좀 해주시고 제 영상에 좋아요, 뭐 댓글 이런 것도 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저 비하하시는 분도 있긴 있어요, 분명히. 예, 그런 분들도 어, 웬만하면은 저 비하하지 말고 다른 데 가서 비하하세요. 예, 어차피 저한테 댓글 이상한 게 달가면 다 차단시켜버리고, 예, 뭐 더 이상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대꾸하고 싶지도 않으니까요. 예, 본인들의 관심 있는 부분 그리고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일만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각자 입장, 각자의 입장에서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 모두들 힘내시고, 네, 화이팅입니다.